봄 햇살이 아주 좋은 5월 3일입니다. 햇살과 바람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야외에서 눈개승마 나무를 자연 건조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공기와 바람으로 마르기 때문에 품질이 아주 좋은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것은 오늘 아침에 찍은 눈개승마 현재의 모습입니다. 제철 나물로서의 가치를 모두 잃어버려서 이제 정원의 아름다운 정원 화초로 나왔습니다. 갈색의 이삭은 눈개승마 씨앗입니다. 이것이 발아된 것이 작은 어린 모종들인데요. 참 예쁩니다. 다음에 보여드리는 것은 나물로 가장 인기가 있는 고급 산나물, 어수리 나물의 성장기 오늘 모습인데요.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채취를 해서 데쳐 말리기도 하고 데쳐서 무침나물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리는 것은 부지깽이 나물입니다. 울릉도가 원산지지만 홍천에서 재배되고 있는데요. 이 나물은 채취해서 데쳐 먹게 되면 맛이 참 좋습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것은 부지깽이 나물의 어린 모종입니다. 너무 달라서 이것이 부지깽이 나물인가 할 정도로 다릅니다. 부지깽이 나물은 묵나물로 해서 드셔도 참 좋습니다. 옛날부터 떡치로 불리기도 했던 것이 수리치 나물인데요. 이것은 봄철에 채취를 해서 데친 후 말려서 묵나물로 해서 떡을 만들어 드실 수도 있고 생나물로 삶아 데친 후에 떡을 만들어 드시면 맛이 아주 좋습니다. 수리치나물은 떡을 만들 때 찹쌀과 1대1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생김새가 우산을 펼쳐놓은 것 같아서 우산나물로 불리는데요. 야생에서 자라는 것을 일부 채취를 해서 지금 배양하고 번식 중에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오늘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맛은 모릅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생곰치 곤달비 나물인데요. 성장기의 모습을 오늘 보여드리는데 이것은 생나물이나 묵나물로 드셔도 맛이 아주 좋다고 알려졌습니다. 남성들이 좋아하는 삼지구엽초 음양곽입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음양곽은 이제 꽃이 피어 있거나 꽃이 진 것도 있고 성장이 거듭되고 있는 상태의 모습인데요. 이 약초는 6월 말이나 7월 중순에 채취를 해서 말린 후 담금주용이나 한방차 재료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단위는 1kg 단위입니다.
삼지구엽초는 잎의 모양새가 참 독특하고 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가정의 아파트 베란다나 일반 단독주택의 정원, 공원 등에서 모양을 내서 심기도 합니다. 봄철에 가장 일찍 채취를 해서 먹을 수 있는 것이 명이나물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린 것은 명이나물 어린 모종인데요. 자연 발아된 것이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은 잔털가시 오갈피나무입니다. 이 잎은 인삼의 모습과 유사하지만 자세히 보면 확실하게 다릅니다. 그리고 새 줄기에는 보송보송한 잔털이 박혀있는 것이 이 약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잔털 가시오갈피나무는 뿌리, 잎, 열매, 줄기 모두 사용하는 것이 특징이기도 합니다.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Gangwon-do 홍천 이신선 농장입니다.